이게 결국은 개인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이 멘토가 없는 사람은 반드시 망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나는 기도를 많이 하고 성령 세례를 세게 받았고 또 김준곤 주영기 목사님의 이 철학을 내가 아주 그냥 주영기 목사님 설교 날 보고 하라 그러면 내가 더 잘해, 내가 더 잘해. 김준곤 목사님 설교하라 그러면 내가 더 잘한다고. 이만큼 내가 흠모하여 했기 때문에 사실은 한경직 목사님이 살아있을 때만 해도 한경직 목사님이 국가 멘토를 했으니까 그때만 해도 나라가 이러지 않았거든요. 예? 다 돌아가셨죠. 주영기 목사님 돌아가셨죠. 김준곤 목사님 돌아가셨죠. 다 돌아가셨으니까 이게 국가 멘토할 사람은 전광훈밖에 없는 거야 지금. 왜? 나는 그들의 정신에 대해서 일주일에 하루씩 불려가서는 교육을 받았어요. 그래서 물론 내가 기도도 하지만은 그래서 제가 하자는 대로 안 하면 반드시 연방제로 넘어갑니다. 북한으로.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딱 당선되고 나서 인사 그 다음에 정책 하는 거 보면 안 보입니까? 보면. 예? 그게 보면 안 보이냐고요. 지금 캐나다에 말이야 정식 초청도 안 받았으면서 나중에 늦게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말이야. 응? 트럼프 만나줄까 해서 트럼프는 비행기가 착륙도 하기 전에 트럼프는 벌써 7개 정상회담 다 마치고 미국으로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잘 아시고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계속 사시려면 이 국민저항권에 전 국민이 다 참여해야 됩니다. 전 국민이. 그리고 혼자 외롭게 파라솔 쳐놓고 하지 말고 동네에 일단은 김문수를 찍은 사람 있습니까? 해가지고 모아서 한 300명씩 모아가지고 그래서 으쌰으쌰 하면서 동네별로 파라솔을 하시고 또 파라솔이 한 동네에 여러 개 있는 사람들은 나눠서 하시고 해가지고 결국은 마지막 결론은 뭐냐? 우리가 국민저항권으로 1,000만 명을 서명받아서 광화문 광장에 8월 15일 날 1,000만 명이 모여야 됩니다. 그래야 4.19와 5.16 같은 혁명이 일어납니다. 4.19, 5.16. 우리나라는요, 혁명에 의하여 세워진 나라예요. 이승만도 혁명을 5번 했고, 응?
그 다음에 또 박정희도 4번 했고 계속 한 거야. 그래서 혁명으로 정돈된 나라이기 때문에 예, 계엄을 다른 말로 말하면 혁명이에요.
계엄령.
혁명인데, 그래서 우리는 혁명으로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혁명으로 맞짱 뜨면 안 되고, 이 혁명은 헌법이 보장하는 거예요. 혁명은 헌법 1조 1항에 1조 2항에 국민저항권, 모든 국민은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이게 국민저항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내가 수백 번 설명을 했고, 제가 어제도 광화문광장에서 연설한 것 때문에 재판을 받고 왔는데, 어제도 재판을 받고 왔습니다. 재판을 받는데 이게요, 광화문광장에서 내가 연설했다고, 내가 연설한 게 그게 뭐 잘못이야? 그래서 이제 다음 재판은 8월 27일 날로 또 잡혀놨는데, 결국은요, 전광훈 하나를 없애려고 주사파, 그 다음에 뭐 전교조, 그 다음에 또 좌파 언론, 좌파 유튜브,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전광훈 하나 없애려고 총력 기울이는 게 총력. 국정원에서 암호를 해독했어요. 국정원에서 암호를 해독해가지고 그때 황준헌 장군이 계시는데 국정원 직원들이 찾아왔어요. 두 명이 찾아와서 경호를 국정원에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나 개인 경호는 우리 황준헌 장군님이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꼭 하려면 광화문의 토요일 날, 그 다음에 주일 날 연합예배만 그러면 해주세요. 국정원에서. 왜? 북한이 지금 내 생명만 노리고 있는 거야. 전광훈 전원만, 옛날에는 광화문 광장이 다 민노총 자리였었잖아요. 민노총 촛불 시위 자리였었고. 그런데 광화문 광장을 우리가 딱 차지하고 있으니까 북한은 눈에 가시지요. 전광훈 전원만 말이야 마취시켜서 마다리 부대에 담아서 강화도에서 반잠수선으로 북한으로 보내라. 그게 국정원에서 암호 해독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한테 다른 말 하지 마세요. 다른 말 괜히 말이야 수준 낮은 그런 질문하지 마시고, 내가 아니었으면요 여러분들은 이미 북한으로 넘어갔어요. 문재인 때 넘어갔다고. 자, 황준헌 장군님 마지막 말씀 해주시고, 이제 516개가 아니라 3681개가 들어왔으니까 이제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이 방송도 계속 퍼날라 주시기를 바라고, 딱 이겁니다. 국민 저항권. 이거 외에는 해답이 없어요. 만약에 있다면 댓글로 한번 뭐 여기 여러 가지 댓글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이 모든 댓글에 대한 대답은요, 국민 저항권이야. 국민 저항권 1000만 명 서명 받아야 돼요. 받고 서명만 받아서 안 되고 광화문광장으로 8월 15일 날 데리고 나오면 대한민국을 우리가 G2 국가로 갈 수 있습니다. 자, 황 장군님 말씀해 주시고.
네. 정말 우리 국민들이 조금만 더 판단력을 높이고 무엇이 나와 내 자녀들 후손들에게 좋을지를 생각하고, 특히 우리 그 믿는 분들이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지를 좀 알면은 정말 거기에 순종만 하고 우리가 힘을 합치면은 정말 무슨 일이든지 열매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참 안타깝지만 그런 걸 못한 겁니다. 아마 다른 분 같아서는 벌써 스스로 포기하거나 낙심했을 겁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이 일이 하나님 내게 주신 사명이라 생각하고 지금 도대체 몇 년을 합니까? 예? 예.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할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우리 목사님한테 또는 우리한테 뭘 자꾸 이렇게 저렇게 뭐 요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포기하지 않고, 가장 많은 예산과 노력을 들여서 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정말 우리 모든 안보단체, 모든 함께하는 어떤 뭐 선거 부정에 관한 일이든지 애국에 관한 일이든지 함께 해서 하면은 벌써 결판 날 일을 서로가 다 자기들 욕심 때문에, 예? 서로 뿔뿔이 하다가 이게 폭발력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1000만 가입하겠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의 참뜻이 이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정말 다른 말씀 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일. 정말 내가 지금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예? 지금 비가 오지만 벌떡 일어나서 나가서 한 분, 두 분이라도, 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예? 그분한테 서명 받아가지고, 자, 우리, 이때 꼭 광화문 나올 때 한번 나가서 세계를 놀려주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외에 딴 거 자꾸 하지 마십시오. 예. 오히려 함께하는 분들을 힘이 빠지게 하고, 예, 좋지 않습니다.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간이 아무리 없어도 이재명의 대표 워딩입니다. 아무리 이기는 전쟁도 더러운 평화보다 낫다. 그거 빨리 한번 띄워주시고. 이게 이재명의 전체입니다. 이게 이재명의 사상을 뭐 수도 없이 말을 해도 보지만, 이거 장로님 이거 다시 한번 이긴 전쟁보다 하하하.
예. 이긴 전쟁보다 더러운 평화가 낫다. 아니, 전쟁에 지면은 더러운 평화가 됩니까? 아무리 비싸고 더럽고 자존심이 상해도 전쟁보다는 평화가 낫다.
자,
2017년도에 한 겁니다. 최근에 와서는 아무리 나쁜 평화라도 전쟁보다는 낫다.
근데
이렇게 또 좀.
전쟁이 없이 평화가 유지가 되나요?
아니, 그러니까요. 이거는 앞뒤 말도 맞지 않고 역사적인 그런 모든 교훈이나 사실들을 전혀 무시한 채 하는 말입니다.
네.
예?
요것을 잘 기억하세요. 이재명 속에 뭐가 들어있다는 것을 지금도 계속 떠들어요. 지금도 똑같은 거야. 지금 이게 옛날에 2017년도에 한 말이 아니야. 지금도 똑같이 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도 선거운동 기간 중에도 계속 떠드는 거야. 이거는 국민에 대한 사기예요, 사기. 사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아니, 이긴 전쟁보다 더러운 평화가 낫다. 아니, 이긴 전쟁? 이긴 전쟁보다 더러운 평화가 나요?
아마 이것은 이제 전쟁을 하면은 이기더라도 뭐 승자나 패자나 피해가 많다, 많이 부서진다, 이걸 염두에 둔 건데,
이거는요, 솔직히 이 말대로 한다면, 이긴 전쟁보다 더러운 평화가 낫다 한다면 항복하면 돼요, 항복. 북한한테 항복하면 무슨 뭐 희생이 어디 있어요, 항복. 두 손 들고 항복해버리면 다, 대한민국이 5,300만이 다 항복해버리면, 그러면 북한으로 가버렸는데, 그러면 전쟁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참 정말, 이거는 완전히 극단적인 이건 사기입니다, 사기. 그러니까 이재명은, 자, 요거 지금 조나단 목사님이 보내준 지금 영상인데, 위로 한번 띄워보세요. YTN에서 보도했는데, 온누리 교회 예배 도중 뜬
이거 벌써 며칠 전부터 나온 겁니다.
북한 인공기?
온누리교회 예배 도중에 갑자기 앞에 화면에 북한 인공기가 뜨고 북한 국가로 추정되는 음악까지 나왔다는 거죠.
예. 예.
예.
이야.
그래서 이게 뭐냐, 해킹이냐 뭐냐.
온누리교회, 온누리교회.
그래서 뭐 벌써 여러 이거 신문 방송에까지 나왔습니다.
아마 이게 점점 더 할 겁니다. 아마 서울의 초대형 교회 예배 시간에, 예? 아마 이와 같은 현상이,
이거 동영상이요? 한번
이게 뭐야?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영원히 버리시려나 더 이상 은총을 베풀지 않으시나.
장로가 대표 기도할 때 갑자기 이게 나온 겁니다.
하하.
곰곰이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신 건가?
참, 저 장로가 저거 완전 좌파구만. 앞으로 이제 이런 현상이 교회마다 다 일어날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